나 이거 200만 넘을 거야.
아니, 2위는 뭐 좋은 게 있을 거야.
기대하지 마요.
신세 한탄으로 다 끝나네.
2위. 2위.
나 이거
아, 이거 진짜.
와, 맞아.
아니, 근데 진짜.
왜 이렇게 공감되냐?
근데 넌 알잖아, 진짜 첫 끼인 거.
딴 걸 먹었는데 왜 그걸 첫 끼라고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먹을 때는요, 오빠 차에서 뭐 모닝을 먹었어. 뭐 샌드위치를 먹었어. 그러면 어느 정도 이제 이게 해소가 되잖아요.
그렇죠.
그걸 끼니로 때워?
아, 그걸.
그게 끼니야?
모닝 먹었다면서.
아니, 뭐.
햄버거는.
아니, 너 햄버거 조금 아침에 나오는 거 요만한 거 거기 계란 하나 들어있는 거. 그게 끼니야?
아, 그거 끼니로 봐야지.
지금 20몇 킬로 쪘어, 형 날씬할 때.
오빠가 너무 몸이 커갖고 이게 다림질을 하잖아요.
네. 아, 내가
재석이 오빠네 스타일리스트는 이제 오빠가 날씬하니까 막 이제 금방 다려요. 그리고 하하 씨는 좀 짧으니까 금방 다려요.
오빠 인정하자, 인정하자.
근데 저는 이렇게 오빠 거 일단 이렇게 이제 학익진처럼 이렇게 날개 이렇게 하면은 우리 스타일리스트 동생들이 태극기 들듯이 모서리 있잖아요.
이만큼 벌려야 돼.
대한독립
애들이 4명이 이렇게 들어.
도와주고
정말 이렇게 돼.
아, 너무 웃겨.
메이크업 할 때도 진짜 고생이 많거든요.
예.
저는 오고문 치는 줄 알았어요.
진짜.
거의 오고무를 치거든요.
아니, 우리 아까 촬영하기 전에 우리끼리 막 뭉쳐서 얘기했잖아요.
네.
근데 준하 오빠 안 내렸을 때 언니 팔만 보여 이렇게. 차 안에서 막 이러고 있어 팔만.
아니, 무슨 수술을 들어간 줄 알았잖아요.
누나 여기 손 두께가 달라.
달라, 오른팔 더
남들보다 한 번 더 쳐야 되거든.
막 이래 팔만 보여 차 안에.
자, 이제 1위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1위. 자, 준하가 가장 자주 하는 말 베스트 5입니다.
꼰대!
꼰대.
아, 왜 그래?
아니요.
정답! 아.
아니요.
요게 아니야.
체스. 전부 다, 우리 전부 다 지금 저팔 흉내내는 거 아니야?
미안해.
왜 다 정준하 씨 성대모사를 해요?
형 왜 그러세요? 미안해.
미안하다고.
내가 뭘.
체스! 진짜?
비슷해요.
봉선! 정말?
정답!
아, 할 수 있어.
정말?
예!
정말?
자, 미나 씨 한번 돌려주세요. 미나 씨.
샴페인!
걸려라! 걸려라!
돌려 돌려.
미주 1회 운전 이용권.
미주 1인 운전 이용권.
네.
돌려 돌려.
미주 1회 운전 이용권.
미주 1인 운전 이용권.
네.
뭐야? 뭐야?
와!
와!
예!
와!
미쳤다.
오빠 우리 이제 울 수 있어.
그래, 우리 울 수 있어.
우리 울 수 있어. 해야 돼.
로제야, 로제.
이렇게 딱 로제.
뭐야, 로제야.
너무 좋다.
와, 대박이다.
오빠가 주저리 주저리 변명을 할 때 정말이라는 단어가 정말 많이 들어가요. 이렇게. 난 정말 그거를 안 먹으려고 했는데 정말.
추임새.
아, 나 정말 그런다니까. 정말 얘기할 때, 아, 정말, 정말.
정말 대박이다.
그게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본인이 이게 늘 억울하니까 그런 거야. 억울하니까.
얼마나
뭐가 그렇게 변명만 하고
네, 그러니까 나는 정말.
여기 한이 많아.
네. 근데 진짜 은정 씨가 제대로 알고 있네요.
근데 두 분 진짜 최근에 엄청 크게 싸우셨어요?
그래서 크게.
왜요?
의사소통이 조금 이제 잘못돼갖고.
서로서로. 난 분명히 얘기했는데 자기 못 들었다 그러고.
나 정말 못 들었는데.
난 정말 얘기했는데 너 정말 그렇게
맞아. 저 형 꼭 억울하다 남겨야 돼.
그래서 처음으로 오빠한테 그렇게 좀 화를 낸 것 같아요.
정말 서운했겠다.
네.
화해는 어떻게 하셨어요?
말을 많이 하면서 오거든요. 둘이 장난치고 막 이렇게 매일 그렇게 오다가 한마디도 안 했어요. 올라오는 동안에 한마디도 안 하고 그냥 이제 차에서 내리는데 저한테 먼저 그러더라고요. 오빠가 그 샤인머스켓을 미안해. 너의 선물이야. 그러면서 주더라고요. 그 처음인 것 같아요, 저는. 그때 좀 가슴이 좀 찡했고 오빠한테 너무 고마웠고. 근데 그 행사가 무슨 농수산 뭐 그런 거였나?
아, 그래 무슨 뭐 어떤 농수산물 행사야 이렇게 뭐 다 하고 각 지역별로 다 그분들이 나한테 주는 거야.
공짜로 받은 거를.
너무 웃기지?
지금 약간 느낌이 동상이몽 같아요. 아니, 느낌이 찐친이 아니고.
진짜로. 아, 그냥 이렇게 같이 다니는 게 좋아요, 편해.
그러면 이걸 한번 여쭤볼게요. 우리 은정 씨도 우리 준하 오빠가 좀 사랑스러운 순간이 있어요.
아, 있지. 말도 못하겠지?
월급날.
술 먹고 귀여움 떨 때 있거든요.
지갑 떨어뜨릴 때.
너무 웃겨요, 진짜. 이거 말할 수 없는.
아, 근데 언제예요?
카메라 없고 재석이 오빠 없을 때.
요게 언니는. 네.
요게가 언제 그렇게?
요게가 가장 사랑스러울 때.
요게가 사랑스러울 때.
지구인들하고 어울릴 때?
아, 지금 언니가. 언니가 지금 생각하고 있잖아요.
아니, 언니가 지금.
언니의 긴장을 너무 많이 했어요. 진짜로, 진짜로.
아, 지금 괜찮으세요?
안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요런 게 생각하시다.
야, 언니가 초점이 없어. 아니, 어딜 보고 계신 거야, 지금?
좀 이따 손 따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언니가 초점이 없네.
여기 뭐 침낭이라도 하나 깔아드려야 될 것 같아.
아, 그리고 내가 아까부터 계속 지금 사실 눈여겨보고 있는데 계속 어딜 보는지 모르겠어. 어디를 보시는지 모르겠어.
나도.
아니요, 저희 집 내력이에요, 내력이에요.
아, 그래요?
오래 걸려요, 오래 걸려요.
아.
맞아, 맞아.
어떻게 그 뭐 춤을 추고 시작할까?
아, 무슨 춤을
난 좋아.
아, 지금 어떠세요, 윤아 씨?
아, 좋습니다.
아, 좋으세요?
만족합니다.
자, 다음은 아, 진주의 찐.
데이트. 오!
진주가 가장 꼴보기 싫은 순간.
네, 나는 아, 나는 왜 좋은 거 안 했대요?
드디어 이런 게 나오네요. 자, 5위. 논팽이 시절 거울 보고 고데기.
논팽이.
아, 네.
아니, 다 고데기 안 했나요?
아니, 그러니까 요걸 좀 윤아 씨 얘기를 해주세요.
저랑 이제 입시할 때나 지각했는데 안 가고.
네. 진짜 그럴 때 속 터지죠.
네.
근데 그때는 그게 내 세계의 전부잖아요.
그렇다 그 머리가 예쁘지도 않아요. 막
예쁘지도 않죠.
예쁘지도 않대.
자, 4위 볼게요.
4위.
자기 분수에 반찬.
약간 버는 거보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한마디로 다 꼴 보기 싫은 거 아니에요? 아니, 다 꼴 보기 싫은.
어떤 거예요, 지출? 어떤 거예요?
거예요?
궁금하다,
어떤 거예요?
저는 진짜 돈 아끼려고 그러는데 갑자기 막 무슨 20만 원짜리 부츠를 사서 왔어요. 아니 무슨 부츠가 20만 원이나 그러니까 이 정도 신어줘야 된대.
그때가 연예계 활동할 때예요?
전이었던 것 같아요.
전에 돈도
전이었거나 아니면 너무 초반이어서 아직 뭐 돈도 못 벌고 있을
그럴 때가 아니었을 때.
아, 그럴 때 그 좀 험한 말 안 나왔습니까?
언니가 했던 욕 중에서 제일 심한 욕이 뭐예요? 지금 화나가지고.
얘기해도 돼요?
화를 안 나.
삐처리할게. 아, 왜냐면 우리 언니를 잘 알고 언니에 대해서 알고.
정말.
얘기해도 돼요?
예.
하지 마.
아, 이거 좀 센데? 아, 이거
찐자매, 찐자매.
아, 이거 좀 세다. 이거 좀.
지금 뭔가 그런 욕을 안 하실 것 같아요.
매치가 안 돼, 매치가.
그러니까 지금 생각하면 오죽하면 언니가 그런 말 나왔을까.
아, 그러니까.
네, 그 정도는 진짜 언니 착한 거예요.
진짜 찐 바이브들.
네, 한번 해줘야 돼.
언니 이제 편해졌어.
자, 이제 1위를 맞추시면 됩니다.
이거 오늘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꼰대!
근데
잘 매니까 맞출 수 있겠다.
아, 어렵겠는데요, 이거?
WSG 워너비에서 너무 혼자 예쁜 척할 아니야?
땡!
뭐야?
야, 미지야.
마음에 안 들었난가 본가?
그러니까 아이돌인 척 할 때 아니야?
이거 들으면 근데 언니가 여기에 모든 걸 쏟았어, 지금.
마포구.
쏟았어? 쏟았어?
술 먹고 화장 안 지우고 가발 잘.
아니에요. 그런 순간이, 그런 찰나의 순간이 아니에요.
동생 잘 나갈 때.
아니에요.
살아있음을 느낄 때.
아니.
살아있음을 느낄 때.
아니.
숨을 쉴 때.
넣었어.
상황이에요, 뭐예요?
마포구! 둘이 같이 살 때.
자, 지금 미나가 거의 정답에 근접을 했는데 한 90% 왔어요.
로또바, 로또바.
나랑 같이 살 때.
로또바 얘기하잖아. 로또바.
로또바.
둘이서 같이 살 때 그 모든 순간.
정답!
둘이서 같이 살 때 그 모든 순간.
정답!
이거 좀
같이 살았던.
모든 순간. 아! 바로 간다.
자, 돌려주세요.
뭐 갖고 싶어?
어? 샤인머스켓! 샤인머스켓!
아니 소름.
미안해. 미안해 이거잖아.
샤인머스켓 정말?
야, 오늘 또 이게 상품이.
대박이다.
다음 앙케이트 한번.
재석 오빠.
자, 우리 박창훈 PD가 <laughs> 쓴 거죠. 재석이 찐찐이 생각하는 재석이 후배라면 가장 해주고 싶은 말.
오.
자, 내가 후배라면 해주고 싶은 말. 자, 5위 워워 쉬.
잔소리 한다고.
뭐예요? 뭐예요?
자리에서 말 많이 할 때.
아, 못 멈출 때.
아, 말을 좀.
말 좀 그만하라고
아, 예. 아, 형, 이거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괜찮아요.
아니.
아, 해봐요.
삐지지 않게.
아니, 안 삐지지.
선배님 진짜 안 삐졌어요?
아니, 왜 삐져, 이걸로?
아니, 선배님 표정이
아유.
어두워졌어, 말이.
삐질 것 같은데. 이게 알을 엄청 연하게 먹잖아.
음료 주문을 조금 하죠.
아로 제가 예, 아로 다녀오겠습니다. 예, 아로. 아, 혹시 보리차 같이 연한 거 좋아하십니까? <laughs>
보리차가 아니고 좀 연하게 먹는 편이에요. 아니, 내가 커피를 진하게 못 먹어서 내가 연하게 먹겠다는데 왜 따순 물을
먹을 거면
따순.
따순 거?
그게 마음에 안 들었던 거지.
아니, 그러니까 뭐 내가 그렇게 너한테 커피를 달랜 적도 없는데 네가 왜 그러니?
연하게 드시거든.
선배님 삐지신 거 아니시죠? 선배님 삐지신 거 아니시죠?
아니지, 아니지.
얼굴 빨개졌는데?
아, 근데 뭐 여기다가 뭐 그러진 않아. 그건 아닐 거야. 그건 아니지. 그럼 됐어. 그럼 됐지. 그래.
아닐 거야.
그럼 됐지.
아닐 거야.
그거야. 그럼 괜찮아. 자, 그러면 2위 볼게요. 2위.
2위 한번 볼까요?
기대된다.
나도 알지만.
그렇지.
아, 말려.
말 잘 끊지.
근데 네 말이 너무 느려.
이런 게 싫어요.
뭐가?
이제 말을 이제 막상 하려고 이제 다.
너 그리고 대화할 때 나를 보고 얘기해.
이거 예능적으로 얘기한 거 아니야?
진짜 하고 싶은 말이야.
아니, 이거 진짜.
진실게임, 진실게임.
아니, 1위 그럼 맞추면 돼요, 1위.
1위, 1위.
아까 자, 1위.
1위 치아스 먼저 할게요, 치아스. 내 말대로 해.
아, 아니야.
꼰대, 꼰대.
이런 결 아니야?
술 안 마실 거면 가.
오, 약간 맥락이 비슷해, 맥락이 비슷해, 맥락이
맥락이 비슷해?
술 안 마실 건가?
이거 봐. 그렇게 하기 싫으면 들어가.
아, 조심하세요. 그 오답을 막 하는 게 아니라.
야, 너 왜 이렇게 뜨끈뜨끈해?
조심하세요.
왜 여기?
그래. 야, 술도 못 먹는 놈이 이 분위기로.
아, 형. 그거 아니지. 아니지.
하고 싶은 말.
아니, 지금.
형, 아니, 그게.
술도 못 마시.
야,
하고 싶.
야, 어딜 줄여?
야, 잠깐만. 이제는 정말 이 뉘앙스를 잘 살려야 돼요.
상훈이 형이 얘 빙.
알았다. 됐다.
상훈이 형 저 약간 약간 소극적인.
됐다. 됐어. 야, 재석아, 너도 한 잔 해.
아니, 그거 너무 멋있잖아.
입 다물고 마셔.
우와! 이거 마셔 아니야?
정답! 아, 그냥 마셨죠?
아, 그거 정답이네, 아까 그거.
비슷하긴 하네.
아, 자, 그러면 우리 진주가 네, 우리 윤아 씨하고 윤아 씨 한번 돌리세요.
언니가 돌려야 돼.
돌려, 언니가.
세게 돌리세요.
쿠션.
세게 돌리세요.
쿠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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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션.
머리가.
아니, 이제
야, 근데 좋은 거야, 좋은 거야.
무조건 그래.
야, 표정에서 다 드러나.
둘이 만났을 때 하트가 딱 되는.
어, 좋은 거네. 좋은 건데?
아, 그 1위를 왜 그걸 쓰셨는지.
형님이랑 좋아하는 술 한 잔 마시고 싶다는 얘기죠.
아, 그런 얘기죠.
아, 근데 그냥 마셨죠.
아니 원래 원래 말투는 이거였어요.
아, 근데 본인이 했던 말투로 좀 해주세요.
그냥 마시.
야! 야, 너 일로 와봐. 야!
아, 귀여워.
자, 다음.
오빠다.
아형, 아형.
하하가 힙한 것과 거리가 멀다고 느낄 때.
이런 게 5개나 된다고? 5개나 돼?
자, 5위. 5위부터 볼게요. 미나가 쓴 겁니다. 프랑스산 옷 입고 <laughs> 결국에는 국밥.
맨날 야, 니네 버리고 입을 수 없는 옷이야. 이거 프랑스야.
맞아, 어디
아, 땡긴다. 이분 국밥이야, 늘.
엊그저께도 낮 기온이 20도가 넘는데 <laughs> 털부츠 신고
꼴보기 싫어. 그렇게 땀을 흘리니까 국밥을 먹지.
그거를 두 달을 기다렸대, 두 달을.
방 하나를 신고 왔더라고, 방 하나.
1위를 맞춰봐야 되나, 이제 1위?
아, 1위.
1위.
너무 궁금하다.
아, 나 근데 너무 알 것 같은데.
거리가 먼 거.
나 너무 알 것 같아. 정답, 꼰대, 꼰대.
뭐예요?
진짜 좋은 선글라스 끼고 왔는데 핸드폰 이렇게 볼 때.
맞아, 오늘 그랬어.
맞아, 맞아.
어떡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지 마. 그것도 짠한 거긴.
아, 너무 슬프다, 웃긴데.
와, 오늘 뼈를 때리네.
아, 너무 아프다.
힌트를 좀 드릴게요.
주세요.
자기의 꿈이 이거라고 할 때.
외박.
아니야.
꿈이 외박이야?
아니야, 형 외박 안 하고 싶어.
아니, 그 세컨 하우스.
형 안 하고 싶냐고.
아니,
아니, 얘 이경이네 집 가서 이런 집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내가 그랬단 말이야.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이거 하가 가끔 얘기해. 형, 저는 진짜 이게 꿈입니다.
꼰대! 유재석이 되고 싶다.
아니야. 돈과 관련된, 돈과 관련된.
아, 보고 졸부가 되고 싶다.
네. 정답!
자기가 잘 것 같아.
자기가 잘 것 같아.
자기의 꿈은 졸부라고 할 때. 아, 근데 이거는 미주네가 한 번도 돌린 적이 없으니까 이건 미주네를 줄게요.
어, 좋아요. 어, 감사합니다.
자,
야, 뭐야? 내가 맞췄는데 여기에 왜 돌리는 거야?
아니 너는 네가
했잖아요.
애들 줘요. 할게요.
예.
아, 우기 뭐 걸렸으면 좋겠어.
좋은 거 걸릴 것 같아. 좋은 거 걸릴 것 같아.
좋은 거 걸릴 것 같아. 좋은 거 걸릴 것 같아. 좋은 거. 좋은 거.
이거 뭐 장치?
야, 우기야. 소름 돋는다.
뭐야? 어떻게 이렇게 걸려?
뒤에서 누가 잡는 거 아니야?
아,
왜?
우리가 샴페인 갖고 샤인머스켓.
야, 우기야. 진짜 미주차 하루 타야 돼.
너 근데 나 진짜 운전 잘해. 아이, 죄송해요. 제가 내비를 아직 볼 줄 몰라.
깜짝이야.
너 놀랄 수도 있어.
나 진짜 놀라 죽을 것 같아.
너 스케줄 갈 때 나.
와, 대박이다.